자, 오늘은 감사, 거룩한 습관이 되게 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두 사람의 나그네가 사막과 같은 광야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어찌나 햇볕이 뜨겁던지 준비한 물로 목을 열심히 축여보지만 아, 갈증은 쉽게 해결되지 않고 내리쬐는 이 태양볕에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어딘가 나무가 하나 있어서 나무 그늘에 쉴 수만 있다면 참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던 터에 저 멀리 나무가 하나 보입니다. 이 광야에서 자라는 어, 볼품없고 깡마른 아카시아과 나무인 이 조각목, 싯딤나무라고도 하는데 여기 보면 깡 말라가지고 볼품이 없거든요. 근데 저 멀리 그래도 나무라고 작은 그늘이 만들어진 걸 발견하고는 기쁘게 달려가서 나무 그늘 아래 몸을 어, 기댑니다. 쉼을 얻고 있을 즈음 두 사람의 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아니, 이 나무는 왜 이런 척박한 곳에 심겨져 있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볼품없이 깡 마른 채로 이 나무는 있는 거지? 이런 나무는 도대체 어디다 쓸 수 있을까? 여러분 참 우습죠? 그토록 그늘을 찾아 헤매던 이 나그네들이 자신들에게 그늘을 제공해주고 있는 그 나무를 향해서 불평을 늘어놓고 있는 겁니다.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고, 정말 우리의 모습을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들어갈 땐 그렇게 간절하다고도 문제만 해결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돌아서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란 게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구나 싶어요. 감사야말로 거룩한 습관이요, 거룩한 훈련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진정한 감사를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저 하찮은 공중의 새도 하나님이 기르시지 않느냐? 하물며 새보다 귀한 너희일까 보냐. 그게 오늘 내용이에요. 감사는 바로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를 깨닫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근원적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것들이 내게 있어도 만족할 수가 없어요. 최근 뉴스 보면 우리 김건희 씨가 다양한 명품들을 뇌물로 받은 게 계속 뉴스가 되고 있습니다. 별의별 걸 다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온 국민이 아주 명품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데 질문하고 싶어요. 명품을 두르면 내가 존귀한 존재가 되나요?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모르기에 비싸고 고급스러운 것들로 자꾸 치장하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비싼 걸 두르니까 존귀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내게 있는 게 귀해지는 거죠.
도대체 그럼 우리는 얼마나 존귀한 존재일까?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아멘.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만드신 바라. 이 헬라어 단어가 포이에마라는 단어입니다. 작품이란 뜻이에요. 작품. 그러니까 직역하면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유명 작가의 그림들이 엄청 비싼 가격에 팔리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구하고 싶어도 구하지 못할 때도 많고요. 구한다 해도 엄청나게 큰 값을 지불해야만 구할 수 있죠. 특별히 점화가라고 알려져 있는 이우환 화가, 이 김건희 씨가 이 이우환 화가 그림도 갖고 있더라고요. 진품이 아닌 걸로 밝혀지긴 했는데, 점화가를 알려요. 점 찍는 걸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인데, 어떤 그림을 점 딱 하나 찍었는데 가격이 장난이 아닙니다. 뭐야, 저 정도 점이면 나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은데, 여러분, 작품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게요. 상품은 뭐냐면 똑같은 것들을 다량으로 생산해서, 물론 우리 삶에 필요한 거니까 찍어내지만, 재미난 건 다량으로 찍어내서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가격이 비싸질까요, 싸질까요? 싸집니다. 예, 상품은 많이 팔리면 인기가 좋아지면 더 저렴하게 팔리는 게 상품이에요. 사용하기 좋으면 그만입니다. 그 자체에 고귀한, 어, 가치가 들어있지는 않아요. 근데 작품은 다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엄청난 가치를 인정받게 되죠. 바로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겁니다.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한번 보세요. 신기하죠? 닮은 얼굴은 있을지언정 똑같은 사람은 단 하나도 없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옆에 있는 분 보니까 힘드세요? 왜 안 보세요? <laughs> 근데 여러분, 음, 나라고 하는 존재를 확인하기 위해서 홍채, 요즘 홍채 인식도 많이 하고, 지문 인식은 요즘 뭐 폰에도 기능이 다 들어있잖아요. 홍채 지문. 여러분, 다른 사람 지문 되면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다른 사람 홍채 되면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쌍둥이라도 안 열립니다. 홍채 지문. 여러분, 이 땅에 팔십억의 인구 정도가 사는데 팔십억의 인구 중에 지문이 단 하나 같은 게 없고 홍채가 단 하나 같은 게 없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작품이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똑같은 게 없어요. 우리는 다 다른 존재예요. 특별하게 지음받은 존재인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작품이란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재미난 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공중의 새, 이 공중의 새라는 건 뭘 뜻하냐면 아주 하찮고 볼품없고 일상적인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처럼 보잘것없는 새도, 아주 일반적이고 일상적인 새도 하나님이 돌보시거늘 당신의 형상대로 지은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돌보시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재미난 건 이 동일 본문이 누가복음에 보면 이런 표현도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까마귀를 생각하라. 자, 마태복음은 공중의 새라고 표현했는데 누가복음은 까마귀를 생각해 보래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지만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자, 여기는 지금 까마귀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재밌는 겁니다. 이게 왜 재밌냐면 레위기 십일 장에 가보면 음식 정결법이 나옵니다. 어떤 음식이 정결하고 어떤 음식이 부정한지 설명해요. 쭉 설명하는데 여기 까마귀가 나옵니다. 근데 까마귀는 어떤 동물일 것 같으세요? 예, 느낌이 좀 오시죠? 까마귀는 혐오할 것이로되 가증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부정한 동물이라고 설명합니다. 까마귀는 부정한 동물이에요, 성경에서. 그런데 성경이 지금 까마귀를 언급하고 있죠? 까마귀를 생각해봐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부정하니까 때려 죽여요? 까마귀 아까 어떻게 한다고 그러셨어요? 기르시나니. 부정한 동물, 부정하다 여겨진 이 동물도 하나님은 친히 기르신다는 거예요. 하물며 이 까마귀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하고도 존귀한 당신의 백성들일까 보냐, 너희들일까 보냐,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부정한 동물도 돌보시는 하나님이 거룩하고 존귀하게 지음받은 너희를 안 돌보시겠느냐? 감동이 없으세요? 감동이 없으세요? 엄청난 감동 아닙니까? 그러므로 진정한 감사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임을 깨닫게 될 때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게 되고 내게 허락해 주신 모든 것들에 대해 감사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작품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감사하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보라는 겁니다. 보라. 공중의 새를 보라. 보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 보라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엠플, 엠블레포라는 단어입니다. 엠블레포. 그 뜻이 뭐냐면 눈을 뜨고 자세히 보다, 관찰하다, 분별하다, 주목하다 이런 뜻이에요. 공중의 새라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흔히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늘을 나르는 공중의 새. 지극히 일상적이고 평범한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평범하고 일상적인 것을 보면서도 눈을 크게 뜨고 마음을 열고 자세히 관찰하고 분별하여 주목하면 감사할 것이 있다는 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찾으려고 애쓰기 시작할 때 비로소 감사한 것들이 발견된다는 겁니다. 경험해 보셔서 아실 거예요. 감사가 그냥 나올 것 같지만 감사가 그냥 나오던가요? 정작 감사하려고, 감사하라고 하면 생각보다 감사할 게 별로 없어요. 감사 제목 써보세요 그러면 몇 개 못 써서 금방 바닥이 나버립니다. 그죠?
왜냐하면 우리 본성은 기본적으로 이 죄된 본성이다 보니까 부정적일 때가 많고요. 어지간한 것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아까 우리 나그네 살펴본 것처럼 원하는 걸 그렇게 원하고도 얻고도 원하는 걸 얻고도 그 자리에 앉아서 또 불평하고 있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는 절대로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눈을 뜨고 자세히 살펴봐야 가능한 것이고, 잘 분별해야지 가능한 것이고, 집중하고 주목해야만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극히 일상적인 것들 속에서도 여러분 눈을 크게 뜨고 자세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기 시작할 때 비로소 감사의 제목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심지어는 남들에게는 절대 감사할 수 없는 것까지도 내게는 감사의 제목들로 바뀌게 돼요. 왜냐하면 이 감사라는 게 상대적이거든. 상대적이지 않고 절대적이거든요. 누군가는 많은 돈을 벌고도 더 벌지 못해 아쉬워하는 이가 있는가 하면, 누군가는 적지만 오늘도 채우시는 그 은혜 때문에 감사하는 이들이 있는 법이고, 누군가는 건강한데도 더 건강하지 못해서 아쉬워하기도 하지만, 누군가는 아픔 가운데 있으면서도 감사하는 이들이 있고, 누군가는 성공하고도 더 성공하지 못한 것 때문에 아쉬워하면서도 누군가는 실패했음에도 감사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어디에 있냐면 감사라는 게 상황과 조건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진정한 감사를 하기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일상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학교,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엠블레포 하셔야 돼요. 눈을 크게 뜨고 마음을 열어 관찰하고 분별하고 주목하면 감사할 것이 내게 있다라는 걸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집중해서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공중의 새는 심지도 않고요, 거두지도 않고요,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는데요. 근데도 잘 먹고 잘 산대요. 자, 우리식으로 표현을 제가 바꿔볼게요. 땅도 하나도 없다는 뜻이고요. 심지도 않으니까 땅도 하나도 없고, 거두지도 않고, 돈 벌 수단도 없고, 집도 없고, 창고에 모이지도 않는데요. 통장도 없고 모아둔 돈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벌써 얘기 들으니까 막 불안과 두려움이 몰려오시죠? 땅도 없죠, 집도 없죠, 모아놓은 돈도 없죠. 뭐 이 정도면 거지 아닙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새들은요. 우리가 잘 날아다니고 그냥 사니까 그런가 보다 싶지만 이 표현대로라면 하늘을 나르는 거지들이에요. 근데 새들은 염려해요, 안 해요? 안 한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르시니까. 하찮은 공중의 새들도 하나님이 기르시는데 하물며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너희일까 보냐? 그러므로 뭐 하지 말라고요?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반대말은 뭐냐면 염려입니다. 염려가 왜 발생하냐? 믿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죠. 그래서 믿음 없음의 다른 말이, 믿음 없음의 다른 말이 바로 염려입니다. 염려하는 자들에게는 불평, 걱정, 두려움 이런 것들로 가득 차게 되기 때문에 절대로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늘 그 마음에는 염려, 근심, 걱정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게 바로 감사입니다. 절대 감사할 수가 없어요. 염려로 가득 차 있으면 절대 감사할 수가 없어요. 그럼 염려는 왜 생기느냐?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보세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래요. 자, 조심하지 않으면, 자, 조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가 그 마음을 둔하게 만들어서 그날, 그날은 뭐 심판의 날이에요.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할 것이다. 자, 그럼 조심하는 게 뭐냐는 거죠. 조심해야만 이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삼십육 절 다음에 넘겨주시면 자 보세요. 빨간 글씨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아멘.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기를 조심하지 않으면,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는 것에 힘쓰지 않으면 생활의 염려가 내 마음을 덮어버려서 그 삶은 심판받은 자와 같은 삶이 된다는 거예요. 꼭 마지막 때야만 가야 종말이 있는 게 아니라 오늘도 염려로 가득한 인생은 종말을 사는 자와 같은 거예요. 심판으로 가득한 거예요. 기쁨이 하나도 없고요. 평안이 하나도 없고요. 그러니 그런 삶에 감사가 나올 수 있나요, 없나요? 불가능하죠. 그러므로 염려하지 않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염려 안 해! 난 염려 안 해! 염려 안 해! 그러면 아마 염려가 더 생각될 거예요. 계속 염려를 말하고 있으니까 염려하면 안 돼, 염려하면 안 돼, 염려하면 안 돼. 그러면 염려가 안 되나요? 예, 아니죠. 염려하지 않기 위해 뭐가 필요해요? 기도요. 기도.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말씀하셨잖아요. 한번 여러분 기도를 쉬어보세요. 감사로 충만하던가요? 기도를 쉬면요, 그 입에서 감사보단 불평이 더 많이 나옵니다. 반대로 기도로 깨어있잖아요. 불평할 만한 것도 감사로 금방 바뀌어요. 염려할 만한 것도 금방 감사로 바뀌어요. 그러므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기만 하면 염려는 떠나가고 감사가 생겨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도 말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주님이 돌보시니까 염려를 맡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도와 간구로 염려를 주님께 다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실 것이고 그들에게 나타나는 게 뭐라고요?
염려를 맡겼는데 염려가 나타나면 큰일 나는데, 염려를 맡겼으니 그분이 나를 돌보심으로 내 안에 나오는 건 감사한 거예요. 오늘도 주님이 돌보시니까 감사한 겁니다. 나윤이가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에게 웃음을 주고 기쁨 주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요게 뒤, 뒤에 나오는 절인데, 공중의 새도 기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데 염려하지 말고 너희는 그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만 구하면 된다. 그러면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내가 덤으로 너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 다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 그 얘기예요. 그저 나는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렸을 뿐인데 부모님은 내게 필요한 모든 걸 다 주세요. 용돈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걸 다 주세요. 이건 다 덤인 거죠. 부모님한테 잘 보이면 이거 주겠지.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는 자녀들이 왜 있을 것 같죠? 예, 자녀들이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부모님이기 때문에 부모님 공경하고 잘 섬기면 부모님은 또 내게 필요한 걸 다 주세요. 덤이에요, 덤. 나는 음악이 너무 좋아서 음악을 했을 뿐인데, 음악하는 것 자체가 행복해서 음악을 했을 뿐인데 이 음악 때문에 많은 돈을 번, 번다면 덤이죠. 돈 벌려고 음악 해보세요. 벌려지는지. 아마 처음부터 이렇게 말할 겁니다. 자녀들이 음악한다고 그러면 부모님 뭐라고 말려요? 네가 미쳤구나. 굶어 죽으려고 미쳤구나. 절대 못하게 하죠. 미술한다고 그러면 못하게 하고, 운동한다고 그러면 못하게 하고. 그 돈 벌 수 있는 길이 아니잖아요. 돈 벌 생각으로 들어서면 그거 못해요. 근데 그걸 너무 좋아하니까 그거를 열심히 했더니 그것으로 돈을 번다면 일석이조잖아요. 이거 하는 것 자체가 난 기쁨인데 이것 때문에 돈도 벌면. 즉 그 얘기 하시는 겁니다. 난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좋은데, 그냥 그림 그리는 게 행복한데 내가 그린 그림이 유명한 작품 돼서 큰 돈을 벌리면 덤이잖아요. 그죠? 돈이 좋아서 음악하거나 그림 그린 게 아닌데 단지 그거 하는 게 너무 좋아서 행복해서 그걸 했을 뿐인데 덤으로 돈도 벌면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감사하게 되고, 덤으로 돈도 벌고 필요한 것들이 채워지니까 더 감사하게 되고, 그렇게 감사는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주셔야지만 감사하고 바꿔 주셔야만 감사할 건가요? 아닙니다. 바뀌어야 돼요. 감사하면 하나님이 주실 것이고 감사하면 바뀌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매 순간 감사를 거룩한 습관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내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요. 평범한 일상이라고 해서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주목하여 바라보시고 무엇보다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음으로 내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게 될 때 우리에겐 진정한 감사가 시작될 것이고 더 많은 감사의 제목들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감사로 거룩한 습관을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